여기는 커플인가요? 아닌가요? 뭔가요 그럼? 그래. 이거 처음 타죠? 그지? 어떻게 맞췄을 것 같아? 모르겠지. 아가씨 치마 덮어놓은 거 봐봐. 치마가 길어, 담요가 길어? 봐봐. 뭐가 길어? 치마가 길지? 그럼 생각을 잘해봐. 저게 담요로 치마를 가린 걸까? 아니면 치마 위에 치마를 한 장 더 입은 걸까? 누가 묶은 거예요? 네가? 에이, 멍청했네. 봐봐. 어? 그러고 있잖아? 아이스끼끼. 이러면 뒤집어져. 이렇게 하면 뒤집어진다고. 바보야, 생각을 잘했어야지. 야, 뭐냐? 야, 이 디스커버리 이 아가씨는 돈이 얼마나 많은 거야, 이거. 누가 남자친구예요? 없어? 야, 금을 제대로 쳤네. 어장 지대로네. 몇 살이에요? 23살? 생긴 건 진짜 그렇게 안 생겼는데? 집에 돈이 많은가? 또 왔네, 21살? 21살 또 왔네. 여기는 몇 살이에요? 고등학교 2학년. 아유, 이뻤으면 좋겠다, 그지? <laughs> 남자친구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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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친구 어디 있는데? 뭐라고? 어디? 성. 북? 성북에서 왔어, 성북? 그러면 뭐라고? 어디서 왔는데 니들은? 아, 안산에서 왔어, 안산. 아, 남자친구 안산에 있고? 그래. 뭔들 없겠냐, 그지? 자, 출발을 하겠습니다. 앞에 보고 앉아서 양팔 벌려 뒤에 잡으세요. 자, 밑에 이용하실 분들 계시면 계속해서 운전실 쪽으로 줄 서 계시면 됩니다. 출발합니다. 좋은 시간들 되십시오. 출발. 어이, 분위기 좋아. 어이, 저기요. 여기 치마 너무 올라가는 거 아닌가? 우리 청자켓, 저기, 뭐야, 이거 아가씨야 아니야, 뭐야? 얼굴이 안 보이네. 치마가 너무 올라가는데 그냥.
아유, 큰 누나들이었구나. 아, 치마가 너무 올라가잖아요. 외국분들이신가? 에? 어디래? 아, 괜찮다고요? 아, 괜찮다고. 그래. 괜찮으면 뭐 저도 아무렇게나 합니다. 나는 몰라. 나는 모르는겨. 치마를 이렇게 묶어놨어, 이 바보들이. 바보. 그 다리는 무엇에 쓰는 물건이야? 그 다리로 아가씨 다리를 그렇게 올려놓으면 네 다리는 안 올라가냐, 이 멍청아. 저 올라오세요. 빨리 오세요. 왜 그러고 계세요? 누워서 주무시지 마시고 빨리 오세요. 여기 세 명은 몇 살인가? 23살. 아유, 남자분들 잘생겼네. 잘생겼네. 뭐 대학교 친구들? 대학교 친구들. 멋있네. 학교가 어딘데요? 아, 다 졸업했어? 전문대학교 나왔구나. 그래. 괜찮지 뭐. 아, 저기 왜 그러고 계세요? 예? 왜 그러고 계세요? 아니, 아까부터 왜 그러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 관심을 받고 싶으면 아자르를 하세요. 왜 여기서 이러고 계세요? 다음은 이 돈 많은 여자입니다. 자, 과연 이 돈 많은 여자는 남자가 6명인데 누가 챙겨줄 것인가? 아, 5명이구나. 자, 아, 일단 체크남방한테 들이댑니다. 철수, 나 돈 많아. 아, 영수가 미안해. 얼굴이 못생겼어. 그냥 저리 가버려. 어머, 철수, 나 이번에 만수한테 달라붙는다. 만수야, 나 돈 많다니까. 만수야. 야, 꺼져. 못생겼어. 철수, 역시 너밖에 없는 것 같아. 철수. 야, 헤딩을. <laughs> 괜찮아요, 총아? 괜찮아. 야, 머리로 죽방을 때려버리네. 이 여자 왜 이래 또 이거. 어머, 모자 사세요. 어머, 철수, 모자 살래? 아, 이번엔 옆이야. 어머, 영철아, 나 모자 팔고 올게. 이 손 좀 놔줄래? 왜, 뭐 어떻게 되는 사이예요? 동네 친구들? 동네 친구들. 아니, 그 동네는 여자가 이 여자밖에 안 살아요? 아니, 동네 친구들끼리 다니면서 아가씨가 한 명밖에 없냐. 다음은 이쪽에 넘어가서, 아유, 이 21살 또 탔네 이거. 아까 그 개고생을 하더니 이거. 저기요, 저기요, 원피스 아가씨. 저기요. <laughs> 이 여자가 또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여자가 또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뭐 하세요? 아, 이번에 거기 왜 들어가? 거기를 왜 들어가? 머리를 왜 박어, 머리를. <laughs> <laughs> 이 여자 완전 웃기네. 괜찮아요? 머리를 왜 박어? 지도 웃겨 지금. 지도 웃겨. <laughs> 왜 이래? 오신다. 큰 누나 잠바 언제 벗으셨어요? 큰 누나. 어이 큰 누나. 어이 큰 누나. 어이 잠바를 언제 글로 가려놓으셨어요 누나? 우리 누나들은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왔어요? 어? 태국! 태국, 태국. 아, 사와디카. 아, 태국, 태국. <laughs> 아, 한국말 되게 잘하네. 한국말 잘하시네요. 한국말 잘하시네. 한국 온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어? 3년. 야, 멋있네. 3년. 오유, 3년. 태국 누나들. 어떻게 두 분 다 결혼은 하셨고? 결혼 아직 안 했어요? 남자친구는? 없어요? 나이가 어떻게 돼요? 27. 어이, 고생 많이 했구나 여기도. 그래 그래. 잠깐만 기다려봐요. 잠깐만 기다려봐. 이 어장 치는 남자들 중에 한 명은 남을 거라고. 태국 갈 사람 떨어지세요. 뿅. 태국 가고 싶은 남성분들 떨어지세요. 뿅. 야, 이 악물고 버티는 거 봐라 이것들. 자, 태국 갈 사람 이리 오세요. 뿅. 빨리 와. 빨리 와. 당신들 때문에 이 돈 많은 아가씨 또 힘들어하기 시작. 어디가 어디가. 윗도리 뭐 왜 벗겨? 윗도리를. 윗도리를 왜 벗겨 이 총각아. 그렇지. 일단 한 명 제거. 제거. 그렇지. 야, 너네 둘 이리 와봐. 그렇지. 이리 와봐. 남자들끼리 그러지 말고 태국 가자. 이리 와. 야야, 빨리 와봐 엄마. 빨리. 이 남자들끼리 이상한 짓거리 하고 있네. 안 되겠다. 이게 또 남자라고 버티네. 우리 태국 누나들이 가야겠다. 이리 오세요 태국 누나들. 이리 오세요. 야, 18 너네 좀 가만히 있어. 18 가만히 있어. 이 태국 누나들 좀 보내게. 이리 오세요. 그렇지. 뿅. 뿅. 야, 왜 네가 가? 네가 왜 가? 네 남자친구 이타메이 죽여버려. 이게 우리 태국 누나들의 사랑을 방해하고 있어요. 그렇지. 저희 와사비 잠비 누나 빨리 올라오세요. 우리 와사비 잠바. 아, 빨리 오세요. 네, 빨리 오세요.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 빨리 올라가서 앉으세요. 예? 무섭다고요? <laughs> 제가 초면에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한데 이게 무서우면 아침에 거울은 어떻게 봐요? 무서워서. 그죠? 자, 밑에 이용하실 분들 계시면 계속해서 운전실 쪽으로 줄 서 계시면 됩니다. 조금만 더 가요.
남자들끼리 껴안고 있지 말라고. 변태같이 왜 그러는겨. 변태같이 왜 그러는겨 이 총각들아. 변태같이 왜 그러는겨. 왜 이래 또 이거. <laughs> 아주 지랄도 났네 이거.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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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각. 그렇지, 친구 잡고 땡겨. 친구 잡고 땡겨. 왜 이래 또 이거. 또 어느 동네 비보이야 이거. 잘 봐. 놀이기구는 그렇게 타는 게 아니야. 잘 봐. 우리 21살 네가 보여줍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리 와 21살. 이리 와. 잘 봐. 이 여자의 개인기가 펼쳐진다. 자 와. 자. 헐 쉬고 쉬고 들어간다. 야, 버텼어? 야, 이번 버텼어. 뭐하게? 아, 말 타게? 말 태워줄게. 자, 띵디기딩디기딩띵띵띵띵띵. 야, 이 잘 버티네 이게. 얘 아까는 그렇게 지랄맞게 타더니. 우리 태국 누나들 힘내세요. 태국 누나들. 어휴 세상에. 어휴 우리 태국 누나 뒷모습이 예술이시네 그냥. 어휴 그냥. 야, 우리 태국 누나 뒤태 봐 그냥. 어휴 세상에. 야, 뒷모습이 레이싱 모델이야 이거. 야, 앞모습이 자동차 정비야 이거. <laughs> 저기 거기서 뭐 하세요? 아, 나 이분 때문에 운전을 못하겠네 이거. 아, 피곤하시면 들어가서 주무세요. 아니 왜 여기서 주무실라 그래? 입 돌아가요 저기요. 저기요. 우리 와사비 잠바 누나. 와사비 잠바 누나. 아, 왜 그러고 있어요? 아, 떨어진 김에 바닥이나 한번 닦으세요. 자, 깨끗하고 맑고 자신있게 닦고 가세요. 빨리 올라오세요. 아, 이게 무서우면 타지를 말던가. 아, 무서워요 그러면서 떨어져가지고 웃고 있네. 빨리 올라오세요. 머리 봐. 저게 머리 실화야 저거? 머리가 에일리언이 됐네. <laughs> 어이 G2X 오너들 오셨구나. 저기 우리 안경 쓴 총각 옆에 그 꼬맹이 누구예요? 왜 걔 목 졸르고 있어요? 저기요, 어? 동생이에요? 왜 봐요? 지금 당신 목 졸라서 울잖아. 애기야 괜찮아? 애기야 왜 울어? 애기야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왜? 괜찮아, 울어도 돼. 사실 싸다는 없거든. 미안해. 미안해. <laughs> 왜 울어 갑자기? 봐봐요, 총각이 목 졸라서 그런 거 아니야?
아, 나 이거 못해줘. 애기야, 괜찮아? 괜찮아? 앞에 보고 앉아. 앞에 보고. 삼촌 봐봐. 삼촌 봐. 괜찮아? 왜 울어? 형이 목 졸라서 그러지? 그지? 아니야? <laughs> 앞에 보고 앉아, 아들. 다쳐. 다쳐, 다쳐. 형 겨드랑이 냄새 그만 맡고. 옳지, 앞에 보고 앉아. 형 겨드랑이 그만 냄새 맡. 그냥 앞에 보고 앉아. 앞에 봐! 이 녀석 이게 삼촌을 무시해? 너 계속 그러고 있으면 옆에 있는 형처럼 저렇게 할아버지 양말 시켜버린다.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자, 계속해서 밑에 이용하실 분들 계시면 운전실 쪽으로 줄 서 계시면 됩니다. 이용하실 분들 계시면 오세요. 자, 조금만 더 가요. 우리 18이랑 놀까? 18살이래요. 아유, 세상에 그냥 꽃다운 나이네 그냥. 랑랑 18세. 어디가? 이거 왜 이래 이거? 원래? 뭐하냐? 야, 손 놔봐 엄마. 야, 친구 걷는 거 완전 이상해. 그렇지. 손 놔. 손 놔. 그렇지. 뭐지? 친구 아니야? 친언니? 친언니야? 아유, 언니가 훨씬 이쁘네. <laughs> 너 왜 찌려봐. 우리 언니는 몇 살? 19살? 20. 아, 우리 나이 20살. 아유, 꽃답네. 아유, 나이도 좋고 그냥. 아유, 머릿결도 죽이고 그냥. 아유, 언니가 이렇게 꽃답네 그냥. 저기요, 와사비 누나 진정하세요. 그 옆에 있는 남자 당황했어요 지금. 와사비 누나 진정하세요. 왜? 왜 그 남자가 마음에 들어요? 아, 그 남자가 마음에 들어? 아, 소개시켜줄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옆으로. 와사비 누나 옆으로. 그렇지. 어머, 총각. 아니, 누나야. 야, 마 좀 잡아드려. 우리 꼼대 좀 잡아드려. 어, 총각. 아, 이 총각 겨드랑이 냄새 괜찮네. 아이, 총각. 야, 좀 잡아줘 마. 누나 좀 잡아드려. 빨리 잡아. 그렇지. 그 손으로 잡아드려. 빨리 잡아줘. 잡아. 야, 누나 지금 난리 났잖아. 야, 이 겨드랑이는 간지럽지 마. 이 처음 보는 여자 겨드랑이 손이 들어가네.
야, 동생, 넌 거기 가서 뭐하고 있어? 동생, 왜 뭐하냐 얘? 얘 뭐하냐? 운전하냐? 얘 후진 중이네 이거. 손은 왜 그러고 있어? 바라바라바라바라. <laughs> 후진해? 왜? 지금 주먹을 줘. 아따, 치치 치치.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여. 치치. 다 덤벼 죽여버리가스. 치치. 야, 왜 그러고 있는 거야? 이번엔 열중쉬어? 이번엔 다시 뭐 하는 거야 이게? 어디가 또 이상하게 걸어. 또 이상하게. 촉촉촉촉촉. <laughs> 우리 저런 걸고 다니냐? 아들 힘내. 우리 아들 파이팅. 아들 괜찮아? 아들. 아들. 얘 왜 외국인 흉내내요? 아들 여기 봐봐. 왜 그러 또? <laughs> 어? 부딪혀서 아파? 아니야? 그런 건 아니야? 무섭대? 이게 뭐가 무서워? 근데 이건 무서운 놀이기구가 아니라 힘든 놀이기구야. 이게 무서워? 이게 무서워? 형이 재밌는 거 보여줄까? 잠깐만 기다려. 이 18살 누나가 이제 재밌는 거 보여줄 거야. 야, 일로 와봐. 뿅. 그렇지. 18. 또. 또. <laughs> 야, 갑자기 브레이크를 잡았어. 어? 애기가 내려달라고요? 이게 무슨 개인 택시야 이거? 애기 내려줘? 아들 내려줘? 알았어. 저기 반대쪽으로 내려가면 돼. 아들 저쪽. 잘가 아들. 삼촌한테 인사하고 가야지. 삼촌한테 인사하고 가야지. <laughs> 잘가. 아들 울지마. 사람들이 다 너만 쳐다봐. 울지마. 울지마 아들. <laughs> 아, 귀엽네. 누구예요? 동생이에요? 아니에요? 누구예요? 모르는 애야? 모르는 애야. <laughs> 미쳐버리겠다 진짜. 아, 모르는 애가 계속 총각 겨드랑이 냄새 맡고 있던 거야? 뭐야, 불가리야 뭐야? 얼마나 좋은 걸 뿌렸으면 애가 겨드랑이 냄새를 맡아. 이. 뭐 그러면 다 대학생들인가요 여기는? 대학생? 대학생은 아니고. 그러면 어? 목수? 목수라고? 아, 그래 괜찮지. 목수 기술직 아니야 기술직. 그지? 괜찮지. 아니, 목수 아무나 못해요 진짜. 그죠? 얼마나 기술직인데 목수를 무시해? 그럼 나머지 친구들은? 어? 아, 백수? 아, 한 명만 목수, 나머지는 백수? 야, 느낌 있네. 느낌 있네. 같은 수치네. 어? 두 바퀴만 더 가요. 빠르게 두 바퀴. <laughs> 저기 21살 언니. 저기요. 21살 아가씨. 치마 입고 발을 어디까지 드는 거야 고맙게.
21살 뿅. <laughs> 자, 잠깐 휴식, 어깨 좀 돌리고 손들 좀 비비고 편하게 쉬세요. 쉬었다가 마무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실 분들이 또 많네요. 타시느라 고생들 많았습니다. 이제 빠르게 정리합니다. 자, 이제 마무리. 자, 이제 마지막 고생했어요. 우리 목수와 백수들. 고생했어. 목수와 백수들. 자, 이제 마무리. 고생했어요. 우리 21살 아가씨도 고생했어. 아유, 우리 이쁜 언니 수고했어요. 우리 20살의 이쁜 언니 고생했어. 아유, 월미도 놀러 온다고 그냥 신발에다 참기름 발라갖고 왔네. 우리 태국 누나들도 수고하셨어요. 저기, 야, 회색깔 총각, 너 아무래도 저 와사비 누나 책임져야겠다, 너. 저 와사비 누나가 너한테만 들이댄다, 야. 어머, 저기요. 저기 저 와사비예요. 어머, 회색이들이. 야, 누나 좀 잡아드려. 누나 봐봐. 지금 여기서 슈퍼맨 되셨다, 야. 자, 마무리 여기까지만 돌아갑니다. 내려가실 때 올라오신 쪽 반대쪽으로 주변에 잊으신 물건들이 있나 없나 한 번씩들 살펴보고 천천히들 내려가시면 됩니다. 좋은 추억, 좋은 시간 저희 월미랜드에서 함께 하십시오. 감사합니다.